안녕하세요, 배프로입니다. 오늘 카카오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오늘 드디어 이 카카오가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모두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런데 저는 사실상 오늘 이 카카오가 이 실적 발표하기 전에 조금 걱정을 했던 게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런 게 있어요. 이 스트릿 컨센이라고 있는데, 이 스트릿 컨센이 뭐냐면 이 시장 참여자들이 있는데, 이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특정 종목에 대해서 이제 그런 실적 추정치를 세우거든요. 이 실적 추정치를 세우는데 이 추정치에 부합하지 못하면 어떻게 된, 어떻게 되냐면 아무리 호실적이라고 해도 이 주가가 급락하는 그런 이제 sell-on이 나오는데, 다행히도 오늘 카카오는 sell-on이 안 나오고 이 추정치에 부합을 하면서 오늘 십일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카카오가 오늘 이 실적 발표를 하기 전에 이 조금 실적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걱정을 한 건데, 다행히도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이 카카오의 주가 상승 원인이 이 스테이블 코인 기대감 때문이었잖아요. 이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급등했는데 오늘 이 어닝 서프라이즈로 인해서 앞으로 이 주가의 추가 상승 동력이 생긴 거예요. 펀더멘털 쪽으로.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요. 문제는 바로 우리 주주분들이죠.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 카카오가 이 사실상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금 고점을 찍고 거의 뭐 사 년 내리 하락을 했다 보니까 대부분의 지금 주주분들이 이 주주분들의 이 계좌 상황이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손실폭이 굉장히 크실 거예요. 근데 반면에 또 어떤 분, 어떤 주주분들도 있냐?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 급등했을 때, 이럴 때 들어오셔가지고 이 고점에 물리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 왜냐면은 이 고점 대비 칠만 천육백 원 고점 대비 지금 저점까지 이게 얼마 안 돼 보여도요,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나 하락을 했다 보니까 오늘 이 급등이 굉장히 반가웠을 거고, 오늘 이 급등으로 인해서 그냥 아, 약손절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냥 약수익 보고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고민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요, 이 카카오 앞으로 이 주가 방향성과 앞으로 이 기존 주주, 기존 주주분들과 그리고 이 신규 주주분들 어떻게 이 카카오 주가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그러한 이제 방향성과 대응 방법들 자세히 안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차트 한번 보시면은요, 이 차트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정직하고 예뻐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차트인데, 일단은 오늘 이 장대 양봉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게 뭐냐면, 이때 보시면은 이때 이 박스권을 돌파한 장대 양봉이 나타난 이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이 박스권 흐름을 나타냈고, 이 박스권 상단을 계속해서 지지를 받았어요. 지지를 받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 상승 추세가 깨졌던 이 지지 구간까지 오늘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난번 굉장히 매물대가 많았던 이 저항 라인도 이 저항 라인도 오늘 강한 장대 양봉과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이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미는 뭐냐면은요, 앞으로 이 카카오 차트 흐름은요, 이 전고점까지 돌파를 하면서 이 신고가 경신까지 나와줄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 엠에이씨디, 이 기술적 지표까지 이 반등 시그널, 이 반등 시그널을, 반등 시그널이 지금 나와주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나, 지금 카카오에 엄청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현재 구간 무조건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수급 상황 한번 보시면은요, 어떻습니까? 수급 보시면 외국인 기관이 이틀 연속 지금 쌍끌이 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관은요, 심지어 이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지금 전 주체가 들어왔고, 근데 이 외국인과 기관이 어떻게 지금 비중을 늘려나가요? 이 개인들의 매물을 받으면서 이 본인들의 비중을 확대해 나가고 있어요. 이 최근 한 달 수급만 봐도 어떻습니까? 지금 개인들 오랫동안 몇 년을 물려 있었는데 이렇게 반등을 하니까 지금 다 팔고 나가잖아요. 어, 그런데 그 물량을 이들이 다 받고 있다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카카오가 이 차트와 그리고 수급과 이 두 박자가 완벽하고요. 여기다가 다음 주에, 아, 다음에 제가 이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재료까지 더해지면 이 카카오는 앞으로 어떻게 된다? 전형적인 이 N자형 파-, 패턴이 나타나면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신고가 경신이 이루어지는 흐름이 나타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은 이 구간에 확실히 집중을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만약에 추가 매수를 하시면은요, 여러분의 평균 단가 확실히 낮아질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카카오의 평균 단가가 낮아질 수 있고, 카카오에 지금 모든 자금이 지금 묶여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시장 보면 어때요? 뭐 원전도 가고 조선도 가고 지금 뭐 반도체도 가고, 근데 그 종목 너무 사고 싶은데 지금 못 사잖아요. 왜? 지금 카카오의 모든 자금이 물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 지금 이 구간에 집중을 해서 내 평균 단가를 확실히 낮춰서 카카오에서 드디어 몇 년 만에, 사 년 만에 탈출할 수 있는 기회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손 놓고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 확실히 집중을 해서 여러분들 카카오에 탈출을 하자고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제가 이 실시간 소통방 여러분에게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소통방에서 이 매도가, 매수가, 추가 매수가 이러한 것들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존 주주분들 말고 최근에 들어온 신규 주주분들도 오늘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에서 지금 손실폭이 축소가 됐을 텐데, 아니면 뭐 약수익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언제 팔아야 될지도 지금 모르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 개인 번호 남겨드리고 어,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한해서 이 소통방, 텔레그램 소통방 안내 드릴 거예요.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공일공 사칠오육 이공구이, 공일공 사칠오육 이공구이로 카카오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개별적으로 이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 실시간 대응 받으시길 바랄게요. 왜냐하면 제가 이 보고, 이 주가를 보고 여러분한테 영상을 찍어서 영상, 여러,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어때요? 대응이 늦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 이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개인 번호 꼭 저장해 두시고 문자 하나, 카카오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매수, 매토, 매도 타점 좀 바, 매도 타점, 타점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꼭 수익 보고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제, 또 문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문제가 뭐냐면 또 그런 분들이 있, 있으세요, 여러분. 계속 이제 카카오를 계속 물을 탔대요. 계속 이제 물을 타가지고 이때도 물 타고 이때도 물 타고 해서 이제 카카오 비중이 이제 엄청 커진 거예요. 비중이 이제 엄청 커져서 더 이상 이제 물 탈 돈이 없대요, 여러분. 물 탈 돈이 없어서 이제 못 사겠대요. 추가 매수를 못 하겠대요. 그렇다고 이제 여러분 그냥 손 놓고 계실 건가요? 안 된다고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 저도 이제 줄인 시절이 당연히 있었겠죠. 근데 그때 저도 어, 뭘 제일 못했냐면은 저도 그 손절을 진짜 못했어요. 손절을 진짜 못해서. 근데 솔직히 이 손절을 못했는데 왜 못했냐? 솔직히 이 손실금 보면은 여러분도 이 내가 손실금을 내가 매도하는 순간 이 손실이 확정이 되는 건데 그 손실을 메꿀 자신이 없었겠죠. 그런데 되게 운이 좋게 이 주식 스승님을 만나게 됐거든요. 스승님을 만나면서 주식을 배웠는데 그때 이제 뭐라고 하셨냐면은 제가 손절 못하니까 그냥 손절 못하면은 주식하지 말라고, 그냥 가라고 소리 소리를 지르시면서, 그래서 제가 결국에 이제 손절을 배웠고 어떻게 됐냐? 결국에는요, 뭐 손실금 뭐야, 그 이상으로 지금 수익을 벌어보니까요, 이 손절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이게 비중이, 내가 비중이 너무 많아, 이 카카오에 너무 비중이 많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비중, 이 백 퍼센트 다 당연히 손실 보고 매도 못하죠. 매도하지 마시고 그 비중을요 일부 더는 거예요. 뭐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일부만, 일부만 덜어서 다른 종목으로 이 그 손실금만큼 충분히 어, 손, 그 수익을 볼 수 있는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다시 이 카카오에 추가 매수를 해서 어떻게, 어떻게 이 비중을 다시 채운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 나올 때 그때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한 번에 매도하는 거 아니고 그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비중 일부씩, 일부만, 일부만 정리를 해서 그 수익금으로 카카오 비중을 확대한다. 그렇게 해서 수익을 어떻게 한다? 수익을 극대화한다. 그래서 그 다른 종목 또한 제가 그 실시간, 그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시면은요, 다른 종목도 제가 드릴 거고 그 종목으로 충분히 손실금 만회할 수 있게끔 제가 계속해서 그 계좌 회전할 수 있도록 종목들 계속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배프로 한번 믿고 연락 주시면은요, 올해 말에 여러분 진짜로 그 계좌 따뜻한 연말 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요, 여러분들의 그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셨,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대상으로요, 제가 감사한 마음 담아서 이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하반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삼성전자 관련주고요. 어, 최근에 제가 이 삼성전자 그리고 이 자회사가 엠 앤 에이 한 건을 한번 살펴봤는데 무려 일곱 건입니다. 근데 이 일곱 건도요, 이 분야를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어떻습니까? 굉장히 다양하죠. 그만큼 이 분야를 막론하고 이 유망한 사업에 적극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중요한 건 그 다음 주자죠. 그 다음 주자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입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 결제, 이 보안 관련주 인수를 주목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 글로벌적으로 지금 현재 디지털 자산 기반 결제 혁명이 시작되고 있고, 실제로 이 애플 같은 경우에는요, 이 스테이블 발행사 이 서클과 손잡고 이 애플페이, 이 애플페이에 유에스디씨를 도입하는 걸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삼성페이를 가지고 있죠. 이 삼성페이를 통해서 이 즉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결제는 가능은 한데, 문제는 뭐냐? 지금 현재 이 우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도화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제도화되는 그 과정 안에서 이 삼성전자는 물밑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 이 시대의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이 미국 시장 한번 살펴보면은요, 최근에 이 서클 인터넷이 상장이 됐죠. 이 서-, 서클 인터넷이 상장이 되면서 이 공모가 대비해서 몇 퍼센트가 올랐냐? 무려 팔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 주가를 보고요, 어떤 기업이 생각이 났냐? 바로 새로운 기술입니다. 이 새로운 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예전에 이 모 드라마에서도 한번 언급이 됐었는데, 이제 예전에 이 김대중 대통령이 인터넷 육성 정책을 펼치면서 이 닷컴 기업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했을 때가 있었는데, 당시에도 시대가 어땠냐면은요, 이 오프라인 시대였습니다. 이 오프라인 시대에서 이 정보화 시대로 이 넘어가는 전환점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 새로운 기술이 이 주가가 얼마였냐? 무려 이 천팔백구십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천이십, 이천 년도 때, 이천 년도 삼월 초에 무려 주가가 이십팔만 이천 원이 되면서요, 만 사천 퍼센트 이상 시세가 분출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트렌드가요, 이 지금 현재 전통 금융에서 지금 디지털 금융으로 넘어가는 지금 전환기 속에서 제이의 이 새로운 기술이 나와줄 것이라고 자신을 합니다. 그리고 그 기업을 삼성전자가 인수까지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 기억나시죠? 이 로봇 기업인데 이때 이 삼성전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한다고 하면서 이 주가가요, 무려 이 육백 퍼센트 이상 시세가 났고요. 최근에는 추가 상승하면서 거의 팔백 퍼센트 이상 지금 시세가 분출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이 삼성전자 인수 가능성이 열려있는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upside 상상이 되시죠? 그리고 이 종목은요, 실제로 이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 보시면 이 매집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도요, 지금 이 상승형 매집 패턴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추세의 상승은요, 이 신고가 돌파 후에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 달성했고요. 지금 완벽한 눌림 구간에서 매수기회 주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 무조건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투자는요, 이 기회가 왔을 때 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다? 베팅할 수 있는 용기와 실력이 필요한데 제가 종목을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요, 이 베팅과 이 용기를 가지시고 이 종목으로 정말 올해 하반기에는 꼭 풍성한 계좌 달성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칠오육 이공구이, 공일공 사칠오육 이공구이로요. 기회 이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